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용구 탄생의 비밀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정말 뭔가 좀 오랜만에 하는데 요번 이제 16회차예요. 요즘에 댓글에 왜 용구를 안 하냐고 그런 댓글이 조금 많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건데 용구가 사실 예전만큼 재밌지는 않습니다. 요즘에는 사신 키우기를 조금 열심히 해가지고 용구는 이제 거의 안 하다시피 하는 정도인데 아직까지도 용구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뭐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자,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용구. 얼마 전에 이제 유튜브 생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제가 미리 현질을 또 해놨습니다. 뭘 샀냐면은 이 월 3회만 구매할 수 있는 해자 패키지를 3번 구입을 했었는데 요번에 업데이트가 또 돼가지고 이제는 월 5회예요. 근데 이거 나머지 2번은 안 살게요 그냥. <laughs> 그거랑 여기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구매할 수 있는 시즌 패스, 이것도 보상을 전부 다 미리 받아놨습니다. 그거랑 짱겜포 코인 뭐야 왜 216개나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조금 돌려볼까? 뭐 아무튼 저번 생방송 내용을 조금 요약을 하자면은 용구를 해가지고 업데이트 내용도 조금 보고 짱겜포도 돌리고 뭐 새우도 얻고 그래가지고 지금 새우가 좀 많아요. 오늘은 그거를 전부 다 이제 아수라 발발타에다가 전부 다 투자를 해야죠. 어떤 분은 새우를 갖다가 무슨 백호에다가 투자를 하라는데 그거는 너무 새우 아까운 짓이 아닌가. 물론 강화는 많이 할 수 있겠지만은 너무 아깝죠. 근데 이거 새우 잘 나오네. 자, 마지막 꾸진 거. 자, 뭐 아무튼 그동안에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뭐가 업데이트가 됐냐면 장비가 추가가 되었는데 이것도 제가 <laughs> 생방송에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조관우라는 이제 갑옷이랑 무기는 청룡 월미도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무슨 업그레이드도 안 했는데 공격력이 청경배예요. 엄청 많죠. 장착하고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오케이, 갑옷이랑 무기 전부 다 max 찍었고 데미지가 와 2157이. 와, 그 전에 데미지를 못 봤다 내가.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제가 또 그동안에 펫을 조금 모아놨기 때문에 백호가 1911마리, 그리고 곤드레만드래곤이 2433마리 싹 다 강화하자. 데미지 얼마나 올라갈라나 이거? 이거는 무슨 강화하는데도 엄청 오래 걸립니다 시간이. 와, 천만깡 넘었어. 천만깡. 곤드레만드래곤이 최초예요. 최초 천만깡 <laughs> 넘었습니다. 오케이, 곤드레만드래곤 강화 끝났고, 자 이제 백호 할 차례예요. 데미지 2231이에서 과연 얼마나 올라갈 것인지. 설마 이것도 천만깡 찍으려나? 안 되겠지? 아, 안되겠다. 이거 개수 보니까 부족하네. 오케이, 강화 끝났고 780만까지는 찍었네요. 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제가 새우를 101조 마리를 모아놨는데 여기서 야광코브라도 지금 9114만 마리나 있는데 이거 싹 다 팔면은 새우를 86조 마리 줘요. 싹 다 팔고, 야, 새우 봐봐. 엄청 많아. 이거 싹 다 아수라 발발타 올려야죠. 강화하자.
제발 100% 찍었으면 좋겠는데 새우 줄어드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제발. 와, 92.2%. 이거 너무 아깝다. 야, 거의 다 왔는데 이거를 근데 지금 100%를 찍어놔야 돼요. 왜냐하면은 다음 업데이트 때 아수라 발발타 다음 게 또 나온대요. 다음 거는 이제 이름이 뭐냐면은 안바도 비디오타라고 합니다. 이름이 좀 특이한데 <laughs> 그니까 이제 그거를 대비해서 이거를 미리 100%를 찍어놔야 되는데, 야, 이거 새우 너무 많이 필요한데. 뭐 아무튼 그 다음에 야, 유물이 좀 있네. 이거 싹 다 강화하고 다이아가 지금 18만 개나 있어요. 요거를 특산 유물 뽑기 써야죠. 뭐 딱히 다이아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전부 다 뽑았고 업적 보상받고 유물이 야, 많이 떴어, 많이 떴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랭커 못할 것 같아요. 이제 나는 랭커 포기해야 돼. 그동안에 용구를 너무 안 하기도 했고 이것도 랭커 하려면 돈 너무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자, 데미지 얼마나 올라갈라나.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데미지가 무슨, 야, 올라가는 거 봐. 4350리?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잠깐만, 그 전 무기 끼면은 870리에서 4350리. 와, 데미지 차이 엄청 심하다. 근데 이거 한방컷 안 나겠죠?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때리는 둥 마는 둥이야 무슨. 야라이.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 랭킹이 191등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최고 스테이지가 400 스테이지까지 있나봐요. 오늘은 아마 제 예상으로는 뭐 많이 가봤자 한 380에서 멈출 것 같네요. 한 이 정도? 근데 스테이지를 진행하기 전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사실 제가 그동안에 용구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 꿀던전에 이 득템 버튼을 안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보상이 엄청 많이 쌓였을 겁니다. 아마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 개꿀 2925만 개 줬어? 이거를 갖다가 여친 액세서리 강화해줘야죠. 근데 별로 못하겠다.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케이. 아, 이거 3보악을 맞춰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자, 그리고 요번에 업데이트가 또 하나 된 게 있는데 바로 뭐냐, 딱지 던전입니다. 여기는 뭐냐면은 그냥 방치를 해놓는 곳이에요. 떡밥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출조하면은 용구가 갑자기 배를 타고 이렇게 낚시하러 옵니다. 시작하면은 냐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를 해요. 그러다가 보면 이렇게 뭐가 하나 걸리는데 냐 딱지 나왔다. 6성짜리 4장 떴네? 근데 이제 5개를 쓰면 어떻게 되냐, 낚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걸리면은 알랄랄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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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줄이. 여기는 그니까 뭐냐면은 방치를 계속하는 거야 여기서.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이제 또 좋은 낚시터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마력이라는 게 필요해요. 마력은 근데 또 어떻게 올리냐? 강화를 해야 됩니다. 이 낚싯대를 강화를 해야 되는데 강화하려면 이제 또 딱지가 필요해요. 강화 한번 해봐야겠다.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알랄랄랄랄랄 알랄랄랄랄랄랄랄 알랄랑 알랄랑랑. 야, 갖고 있는 거 다 해봤자 302 상승? 안해. 이거 뭐 하나 많아지 그냥. 그리고 딱지 가지고 있으면은 막 요런 식으로 능력치 같은 것도 올라가네요. 기본 공격력 뭐 몇 퍼센트 증가 증가. 결론은 지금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방치를 해야 된다. 자, 뭐 일단 그렇고 스테이지 진행 한번 해봅시다. 제발 보스 한 방 컷 났으면 좋겠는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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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동문 자동문. 야, 뭐야, 세 방 컷이야? 아, 이거 뭐야? 이러면은 별로 못 가는데 이거? 야, 제대로 망했다 이거. 우선은 가볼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가볼게요. 벌써부터 힘들어? 뭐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354단계인데? 아니 이 게임 난이도 왜 이래 진짜? 야, 이건 3부학을 맞춰야지 잡을 수 있는 건데? 아, 얼마 안 하는데 못 깰 것 같아요 이제. 아, 잠깐만, 액세서리 한번 바꿔볼까? 아, 지금 이 세팅이 3부학인데 이렇게 끼면 보스몹 체력이 3%예요. 원래 0.001이었는데 딱 봐도 못 깼는데. 도전이나 해볼까? <laughs> 와, 진짜 이거는 아니 무슨 체력이 안 달아 그냥. 이거는 저한테는 지금 이 세팅이 최강인 것 같습니다. 3부화까지는 아직 못 맞췄기 때문에 맞출 수 있을지도 의문이에요. 자, 요번 보스 깰 수는 있다. 지금 아수라 발발타 확률이 거의 100%에 가깝기 때문에 딜이 잘 박히긴 박혀요. 와, 358단계인데 이거는 딱 봐도 못 깼습니다. 아닌가, 깼나? 생각보다 피 잘 다네. 잡았고 359단계. 아, 이것도 지금 데미지 다는 거 보니까 잡았네요. 그죠? 아닌가? 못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사망. 와, 360단계. 이거는 와, 못 잡았어. 아이고야, 난이도 너무하다 진짜. 무슨 반피도 못 갔네 그냥. 아니네, 딱 반피 깠다. 제압 실패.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한 100만원 질러도 못 깹니다. 이거는 답이 없어요 그냥. 잠깐만, 근데 이 정도면은 랭킹 꽤 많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지금 360단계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가 않구만. 360이면은 <laughs> 아니 잠깐만, 이 사람들 뭐야. 와, 나 100위권 밖이야. 아니 무슨 이 뭐야 이게. 말이 돼? 말 되는 소리 해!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잠깐만, 꿀던전 한번 돌아볼까? 그래도 층수 많이 늘릴 수 있겠지? 한 140층 되려나? 혼자 한번 해봐야겠다. 오, 140층인데 혼자 쉽게 잘 부시네요. 오케이, 클리어. 아, 나도 랭커분들 버스나 한번 받아봐야겠다. 항상 버스를 태워줬는데 이번엔 제가 버스를 받아보겠습니다. 150층이에요. 용구에서는 150층이 끝이래요. 이제 그 이상은 없고 여기가 끝이라고 합니다. 버스 감사합니다. 잘 받겠습니다.
여기서 100호 뜨면 진짜 대박입니다. 막판이다. 막판만큼은 좋은 거 뜨자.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새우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몇 마리야? 1조 마리. 그렇게 많이 뜨진 않았네요. 150층에서 나온 것 치고는. 버스 감사했습니다. 오랜만에 맞짱 한번 돌려볼까? 내가 이기겠지? 어이, 그냥 이기네. 뭐야, 나 왜 공격 안 해? 야, 라라라라. 한 대만 때려도 끝나나다. 끝났어요. <laughs> 한 대 때리고 끝났네. 다시 해볼까? 이 사람 뭐야? 나랑 장비가 같아. 나랑 장비가 같아. 하지만 내가 너무 세. 이 사람도 그냥 한방 컷이네. 가뿐하게 이겼고. 설마 이 사람도 한방 컷? 자, 과연? 아, 맞네. <laughs> 때리는 둥 마는 둥이야. <laughs> 딜이 안 들어와. <laughs> 예, 잘 돌았고요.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용구 탄생의 비밀 16회차 오늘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초반에도 말했다시피 용구가 예전만큼 재밌지가 않네요. 그리고 오늘은 너무나 예상 밖으로 107등에서 멈춰가지고 이것도 조금 아쉽네요. 진짜 전혀 상상 못했는데, 와, 이젠 진짜 랭커 포기해야겠다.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 네, 용구 탄생의 비밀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